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여기 사진 찍어야 되나? 아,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네. 안 되는데요? 한 말씀 하라는데. 응? 한 말씀 하라는데 나보고 폭탄 선언을 해야 돼. <laughs> 저는 오늘 사람과 악수를 했습니다. 장관님하고 악수를 하고 대화를 하니까 너무 기쁩니다. 예. 여당에서 검찰을 해체하고 법무부 산하의 공소청을 신설한다는 과격한 개혁안이 연일 거론되고 있는데 이것은 민생범죄 수사와 직결된 사안입니다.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뜯어고치면, 어, 다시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 국무총리 주도로 검찰개혁 티에프를 신설해서 검찰개혁에 관한 논의를 진행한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검찰 해체를 추석 전에 마무리 짓겠다고 급발진하고 있는데 우리 정성호 장관님을 비롯해서 정부에서 중심을 좀 잘 잡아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검찰개혁의 당위성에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검찰, 어, 정부가 검찰개혁을 위한 사회적 합의를 위해 대화를 주도한다면 당연히 야당도 적극 협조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어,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검찰개혁을 포함한 사법개혁을 위한 특위를 만들 것을 더불어민주당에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춘석 전 국회 법사위원장 주식의 그 주식 차명거래에 대해서 의혹을 조속히 수사하라, 아, 이렇게 엄정하게 수사할 것을 지시했다고 합니다. 어, 정말 공평무사하게 엄정하게 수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장관님께서 좀 잘 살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이춘석 의원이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얻은 내부 정보를 투자에, 어, 이용했거나 또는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에이아이 국가대표 기업 선정에 관여했다면 아주 중대한 국기문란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춘석 의원 혼자만이 내부 정보를 얻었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과기부 정책 발표하기 전에 관련 정보를 입수했거나 확인했거나 관여했던 모든 사람을 상대로 전수조사를 하고 철저하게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덧붙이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번 광복절에 어떠한 정치인 사면도 반대합니다. 제가 전달했던 명단에 대해서도 철회하겠습니다. 광복절 특사에 정치인 사면을 제외하고 민생사범 중심으로 특사가 이루어지기를 장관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송언석 대표님, 예, 노고가 많습니다. 어, 저는 국회에서 오랫동안 일하다가 갑자기 정부에 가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나 제가 정치를 하면서 늘 국회가 민의의 전당이고 우리 민주주의의 핵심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예, 중요한 기관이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아, 정부에 가 있지만은 예, 국회가 어떤 제도 개혁이든 변화든 혁신이든 이를 주도하는 그런 기관이 되는 기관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비록 정부에 있지만 최근에 큰 과제인 검찰개혁의 과제 등 이러한 문제에 관련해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게 국민의 눈높이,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그런 개혁이 된다는 데 대해서 저도 늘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검찰개혁 과정에 있어서도 여야 의원님들이 충분히 대화하고 소통하고 또 정부도 또 국회 여야 의원님들의 그 의견을 청취하려는 그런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 과정에서 국회 제일 야당에서도 충분히 또 국민들의 목소리를 잘 전달해 주실 좀 부탁드리며 저희도 논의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갖고 국민들이 불편하지 않은 그런 검찰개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더 붙이겠습니다. 우리 정성호 장관님은 제가 오래전부터 그 잘 알고 지내는 선배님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훌륭하신 어, 인품을 가지고 있고 역량이 뛰어나신 분입니다. 어, 이런 분이 어, 국회의장도 하시고 또 당대표도 하시고 이렇게 해야 어, 국회가 또 여야 간의 어, 대화와 타협이 잘 어, 이루어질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래, 마지막으로 이제 업무와 관련해서 어, 법무부가 굉장히 중요한 어, 부서, 부처이기 때문에 사법개혁을 지금 검찰개혁이라는 말로 하고 있는데 사법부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독립적으로 또 독자적으로 어, 그 사법부의 독립된 영역을 잘 확보를 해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작금의 현실은 사실은 사법부가 지금 설당이 점점 없어져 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검찰개혁을 하더라도 어, 사실상 검찰개혁을 어느 특정 정파에 가까운 분들만 모여서 기초안을 만들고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느냐 아니냐, 숫자가 우리가 많으니까 따라올 거냐 아니면 너희들 반대할 거냐라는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그 결과는 결국 그 국민들이 지게 되고 어, 민생이 피폐화되고 범죄 혐의자들, 범죄자들만 좋은 세상이 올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검찰개혁과 관련해서는 사법개혁 특위를 만들어서 국회 내에서 여야 간의 어, 전문가들을 모시고 좀 어, 긴밀하게 어, 심층적으로 고민해가면서 대안을 만들자라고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장관님께서도 어, 이 부분 다시 한번 좀 잘 지켜보시고 정부에서 만약에 어, 사법개혁과 관해서 특히 검찰개혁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생각이 있으시다면 여야 간의 대화를 잘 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를 만들어 주시고 어, 소통 창구를 만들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어쨌든 국민들이 예, 검찰이 그 막강한 권한, 예, 수사하고 기소하고 공소유지하고 예, 형의 집행까지 갖고 있는 막강한 권한을 갖고 예, 남용했다라고 하는 예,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예, 검찰이 변화된다고 한 측면에서 많은 국민들이 예, 검찰의 개혁들을 바라고 있고요. 또 검찰이 좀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 또 개혁돼야 된다, 또 국민들을 위한 검찰로 거듭나야 된다는 점에 있어서는 뭐 대개 국회 안에서 여야 의원들 안에서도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저희 법무부는 가장 중요한 게 국민의 입장이고 국민이 편안하고 안전한 나라에서 살게 하게 만드는 데 저희 책임이 있기 때문에 특히 야당 의원님들의 여러 가지 또 견해들도 잘 청취하고 좋은 제도 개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